병신 18년 하의 걸왕이 사신을 보내어 구원을 청하므로 흘달당군이 내량 장군을 보내어 견이의 군대를 인솔하여 쳐들어가니 천을이 사죄하여 풀어주었다. 병신 18년이라 하거리 견사 청원 이연을 제견장 레양하야 솔견이 병이 벌지하니 천을이 사제 석지하니라. 정묘 19년 장군 내량이 군대를 철수할 적에 견이족이 서기 땅에 머물기를 청하므로 내량이 이를 허락하였다. 정묘 19년이라 내량이 반사이 견이족이 정묘 서기지지언을 내량이 허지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견이족이 서기 땅에 머물러 끝내 서주의 선조가 되었다고 하였다. 사해왈 견이유 서기지 지이 종위 서주지 조선야라 하니라. 무술 20년 주화현의 학관을 건립하여 영재를 교육하였다. 무술 20년이라 견학관 오주현이 교양 영재하니라. 제위 20년 무술 단기 571 BC 1763년 소도를 많이 설치하고 천지화를 심었다. 결혼하지 않은 자제들에게 독서와 활쏘기를 익히게 하고 국자랑이라 했다. 국자랑이 외출할 때 머리에 천지화를 꽂았으므로 당시 사람들이 천지화랑이라 불렀다. 무술 20년이라 다설 서도하여 식천지화하니라. 사미혼 자제로 독서 습사하여 호위 국자랑이라. 국자랑 출행에 두삽 천지화고로 시인 칭위 천지화랑이라 하니라. 기해 21년 탕이 걸왕을 정벌하려고 하여 걸왕이 사신을 보내 구원을 청하므로 구이의 군대를 소집하여 이를 치니 탕이 사죄하였다.
기해 21년이라 탕이 욕벌 거리 거리 견사 청원하고 소구이사 벌지하니 탕이 사죄하니라. 설원에 이르기를 하의 권왕이 구이를 불러 정벌하니 탕이 사죄하였다라고 하였다. 설원의 왈 하거리 소구이 벌지하니 탕이 사죄라 하니라. 경자 22년 박주의 상인이 와서 말하기를 하의 걸앙이 무도하여 머지않아 망할 것이라 하니 흘달단군이 말하기를 내 일찍이 하나라가 망할 것을 알고 있었노라고 하였다. 경자 22년이라 박주 상인이 레언왈 하거리 무도의 미구 장망야라 하야늘 제왈 정유지 기하국지 장망야라 하니라. 신축 23년 헐달단군이 이르기를 하의 거랑이 무도하여 스스로 멸망을 취하였으니 정원의 모든 재상은 오직 하나라를 거울삼아 더욱 수양하여 살피고 경계하기를 바란다라고 하였다. 신축 23년이라 제왈 하거리 무도의 자치 멸망냐니 유원정원 제재는 의감우하이 익수 간경언하라 하니라. 이민 24년 유의자가 이윤에게 이르기를 그대는 경략과 재량이 있으니 재와 덕을 겸비한 군주를 택해서 잘 보필하여 생령들을 널리 구제하라고 하니 이윤이 말하기를 감히 밝은 교훈을 받았으니 공경하여 이를 행하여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민 24년이라 유의자왈 여유 경략 재량 이택 재덕 겸비지군하여 선보 광제 생령냐 하라. 이윤이 왈 감수 명훈하여 경이 진행야리다라 하니라. 계묘 25년 하의 거랑이 구원을 청하였으나 구이가 들어주지 않았다. 계묘 25년이라 하거리 청원이 구이 불기하니라.
갑진 26년 하의 백성 중 화를 피하여 들어오는 자가 많아서 이를 살펴 어루만지고 구제하였다. 갑진 26년이라 하민이 피화 임내자 역 다이 안무주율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탕이 걸왕을 추방하여 명조로 내쫓으니 모두 17왕의 441년을 경과했더라 하였다. 사예왈 탕이 방거리 주 명조하니 범 17왕 이요 역 441년이라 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탕이 천하를 무광에게 사양하고 사람을 시켜 탕이 군주를 시해한 원성을 그대에게 전가하려고 사양한 것이다 하니 무광이 돌을 짊어지고 물에 투신하였다고 하였다. 사예왈 탕이 양천하어 무광하니 사인설왈 탕이 살군이 욕 전성어 자고로 양지라 하니 무광이 부석투하라 하니라. 을사 27년 하나라의 남은 신하가 옛 강토의 회복을 기도하여 원조를 청하였는데 흘달단군이 이르기를 이것은 하늘의 뜻으로 귀결된 것이요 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 하였다. 을사 27년이라 하유신이 청원 도복 구강이언을 제왈 시천의 소기 비인력 소치야니라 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은나라의 탕왕은 성이 자씨이고 이름은 리 또는 천을이며 아비는 주계이다. 재위는 13년이며 수명은 100세라고 하였다. 사예왈 은탕은 자성이요 명리요 우천을이요 부주계라. 제23년이요 수는 100이라 하니라. 병오 28년 흘달단군이 묻기를 무엇을 도라고 하는지 그 자세한 것을 듣고자 합니다 하니 유의자가 이렇게 말하였다. 도란 일정한 대상이 없어 무어라 명명할 수 없는 것이며 억지로 명명해서도 안되는 것이 도입니다. 병오 28년이라 제왈하자 위도 청문기상하노라.
유의자왈 도자는 무대의 무의 이명이요 불롱강이 명도야라. 이러므로 도는 무상한 도이며 무상한 명이라고 함이 옳을 것입니다. 대개 천지에는 포함되지 않는 도리가 없으니 사람에게는 윤리의 도가 있고 만물에게는 물리의 도가 있으며 각종 업무에도 각기 그 도가 있어서 형체가 없고 실상이 없으면서 도를 이룹니다. 시이로 도가이 무상도의 명가이 무상명야라. 개천지무비 포함 도리이 인유윤리지 도야요. 만물은 유물리지 도의 각종 업무 각유 기도하여 무형무실이 성도자니다. 천지가 비록 크나 그 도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미세한 털이 아무리 작아도 능히 그 큰 도를 포용합니다. 도리는 밝으면서도 어두워서 형체를 내어 형체를 갖춘 물체나 형체가 없이 나온 정신이 다 도에서 나오고 형체가 정신에 생기면 만물이 형체를 갖추는 것입니다. 천지수대나 분리기내하고 주호수소나 능용기대야라. 도리소소 명명하여 생형이 유형이 생어 무형이 정신이 생어도하고 형생어 정신이 만물이 생어 형상이니이다. 그러므로 구교의 생물은 태로 나고 팔교의 생물은 알로 생하며 칠교의 생물은 부화하여 생하며 세포에 구멍이 많은 것은 식물로 생하는 것입니다. 그 오는 것은 자취 없는 생명을 가지며 가는 것은 옅은 형질을 남기되 정해진 끝이 없고 출입하는 문이 따로 없으며 우주에 충만하여 하나의 진정한 기가 되는 것입니다. 고로 구교 태생이 팔교 난생하고 칠교 부생이 세포 공다자는 식생하니 기위래자 유생명무적하고 기위양자 유어 잔질이 무정해하고 출입무문이 충만우주하여 위일진기야니이다.
대체로 우주는 끝없이 광대한 공간이 영원무궁하고 시작도 끝도 없이 진기가 충만하며 그 운행은 영구적으로 회전함이 보통이어서 일정한 시간에 진화하는 과정이 밀도와 변화에 따라 형체가 이루어져서 긴장하는 세력을 발하고 있습니다. 모든 물체는 충동하여 발생하고 강력하게 회전 운동을 합니다. 개우주 무한 광대의 공간이 영원 무궁하고 무시무종의 진기 충만하여 보통 운행이 영구회륜하여 일정 시간 진화 과정이 유어 밀도 변화의 성체하여 발어 긴장 세력냐니다. 제물체 충동이 발생 회전 강력 운동하니다. 대기도 기계처럼 충돌하고 분발하여 열을 내며 새롭게 진행하는 세력을 발생합니다. 운동은 성운을 일으키고 움직여 변화하되 힘에 항거하며 힘을 흡수하고 끌어들여 혹은 집중하고 혹은 분산하여 나선형, 타원형, 환형의 형체를 이루고 다시 집중하는 작용을 하여 끝내 구형의 여러 형상을 모아서 여러 집단을 이루는데 그 수가 혹은 수백 혹은 수천이 됩니다. 대기의 기계 충돌이 분발열도하여 발생신진 세력냐니다. 동기성운이 운화하되 거력 흡력 호인하여 혹 집중 혹 분산이 편성 나선형 타원형 환형하여 갱이 집중작용이 종성 구형 방군상하여 집단 성수의 혹 수백 혹 수천냐니다. 이 천체는 물체로 이어져서 집중작용을 하면서 형질이 두루 구형인 물체로 분형하는데 물체의 기질 속에 함유되고 속에 포함된 것이 분자입니다.
역시 운동력에 의하여 분산하되 내부와 외부의 중간에 점차 차고 차가운 온도가 생겨서 온도가 달라질 때는 이전의 환형 일부가 떨어져 새 물체를 이룹니다. 시천체 계의 물체하야 집중작용이 분형질편 구형하야 기체 중 함유 중 포함자시 분자야니다. 역종운동력 분산이 내부 중간에 점생환온 제도의 이시구 환형 일부 단락하여 성기 물체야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오직 분산하는 동작이 점차 같은 온도 같은 부류끼리 합하여 점점 크게 형성되니 이것이 태양, 형성, 혹성, 중성이 발기하여 현상된 지평입니다. 대개 태극이 한 행성의 궤도에도 이어져 일변의 체를 나누어 공기와 물기에 수소가 포함되어 고열이었다가 점차 냉각됩니다. 기여부유 분산 동작이 점합 동도 동류의 증대 성형하니 시태양 항성 혹성 중성이 발기현상 지평야니다. 개태극이 개일행성도하여 분체 일변에 공기수짐 포함 수소하여 인 고열 도의 점치 냉각냐니다. 만약 장구한 시일이 경과하면 최고의 열이 분리하여 마침내 냉각하여 고체가 되어 환기 중의 무거운 요소를 포함합니다. 그런데 기온이 떨어져 스스로 고체가 될 경우나 또 액체 성질의 요소가 상승하면 기체가 됩니다. 기체는 매양 온도가 변화하여 구름과 비가 되고 혹은 서리와 눈이 되며 혹은 기가 동하여 전광을 발하여 내성을 일으킵니다.
약경과 장구 시리 최고 열도 분리하여 경이 냉각하여 편성 고체하여 포함 환기중 중체 요소야라 황기장 자성 고체의 차액성 요소 상승위 기체야라. 매 온도 변화하여 위운우의 혹위 상설하고 호기동이 발전광하여 종기 내성야니다. 대개 태양의 빛은 기화의 청탁과 후박에 따라 적황 청색으로 변화하여 동식물체가 변화합니다. 무수한 종자의 근본 인자는 동일한 화학 성분을 연구하면 원자입니다. 그러나 각기 위치와 시일이 상이함에 따라 만가지 다른 물건으로 조성됩니다. 영구한 괴로움과 즐거움이 원래 있어서 호흡하고 상대하는 것처럼 원리를 품성하고 있는 것이 존재하여 생명이 부수적으로 일어납니다. 개, 태양, 광요인, 기화지, 청탁, 후박이 변성, 적황, 청색하여 화성동 식물체야니다. 무수종자 원인이 연구 동일 화성자 원자야니다. 연이나 각유 위치 시일 상이 조성 만물야니다. 자유 영구 고락이 여호흡 상대의 품성 원리자 존 생명 부발야니다. 대개 사람은 만물의 가장 신령함이 합하여 우주의 생명을 이루어서 최고의 기능을 발휘하게 된 것이니 이것이 사람이 가장 귀하고 총민하게 된 까닭입니다. 이는 천지가 물건을 내는 원리에 청하고 탁한 상태의 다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헐달단군이 말하기를 훌륭합니다. 선생님은 진실로 천고의 성인이십니다. 하고는 안석과 지팡이를 하사하였다.
개인위 만물지 체영이 성기 우주 생명이 최고 발점자는 약인지 체기 총민야라 시천지 생물지 원리 유청탁 이상야니다. 재활선제라 선생은 진천고 성인야라 하고 잉사괴장하니라. 실록에 이르기를 온갖 이치와 원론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였다. 실록에 왈상기 만리 원론이라 하니라. 무신 30년 정치와 교화를 밝게 살펴서 백성을 어루만지고 구제하였다. 무신 30년이라 명찰정교하고 안무주휼하니라. 임자 34년 이윤이 사신을 보내어 비단 주옥 등의 물건을 유의자의 문하에 헌납하여 스승에 대한 예의로 살해하였다. 임자 34년이라 이윤이 견사례언 금백주옥 등물우 유의자지 문하여 사예사지하니라. 개축 35년 은나라의 탕왕이 사신을 보내어 우호관계를 맺었다. 개축 35년이라 은탕이 견사래빙 수호하니라. 갑인 36년 헐달단군이 이르기를 은나라의 탕왕이 덕스러운 정치를 더욱 수행하여 덕있는 군주라는 칭송을 받는구나 하고는 사신을 보내어 수교하였다. 갑인 36년이라 제왈 은탕이 익수덕 정의 칭유덕지 군야라 하고 견사 수교하니라. 정사 39년 왕동락이 밖으로 가서 도를 묻고 와서 군주에게 간언하여 성스런 덕행을 보좌하였다. 정사 39년이라 왕동락이 문도 우박하야 레간기군이 보좌 성덕하니라. 유보에 이르기를 왕동락이 박에 가서 요순의 도를 묻고 와서 군주를 간하여 성덕을 보좌하였다고 하였다.
유보의 왈 왕동락이 문요순지 도 우박하고 레간기군하여 이보 성덕하니라. 무오 40년 홍릉원을 건립하여 농사짓고 나무 심는 법을 가르쳤다. 무오 40년이라 건흥농원하여 교의 가식 제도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탕왕이 죽으니 태자 태정은 일찍 죽어 차자 외병이 무오년에 즉위하였고 재위는 2년에 그쳤으니 2년 만에 죽은 것이다 라고 하였다. 사해왈 탕이 붕하고 태자 태정은 조졸하고 차자 외병 무오 이입하여 재위 이산이 2년 붕이라 하니라. 경신 42년 영명사를 건립하여 광성자와 포의자를 모시고 제사하였다. 경신 42년이라 건영명사하여 다안 광성자 포의자의 사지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예병의 아우 중임이 경신년에 즉위하여 재위 4년에 그쳤으니 4년 만에 죽은 것이라 하였다. 사해왈 제중임이 경신 이반이 재위 사산이 4년 붕이라 하니라. 갑자 46년 효열사를 건립하여 소련과 대련을 모시고 제사하였다. 갑자 46년이라 건효열사하야 타안 소련 대련이 사지하니라. 사기에 이르기를 태갑은 태정의 아들로 재위는 27년이다. 이윤이 태갑을 동궁으로 쫓아낸 지 3년 만에 일찍이 다른 뜻을 두었다가 민심이 돌아오지 않자 다시 그를 맞이하였다라고 하였다. 사예왈 태갑은 태정의 자라 재위 27년이라. 이윤이 축 동궁 3년에 상류 이도의 민심 불기하여 부영지하니라.
병인 48년 남산에 태평루를 건립하여 제후들을 모아 정무를 강론하고 연구하였다. 병인 48년이라 건태평루 남산하야 회제후의 강구 정무하니라.